HBM 시장 앞으로 삼 년 안에 이 점 칠 배 커집니다. 그 핵심 기술을 이미 장악한 기업이 올해만 천팔백억 원 매출을 더 벌어갑니다. 게다가 이 회사의 고성능 패키징 단가는 일반보다 무려 두세 배나 높습니다. 오늘은 이 폭발 성장 구간에 올라탄 하나 마이크론의 목표 주가와 상승 시나리오를 구체적으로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트킹입니다. 오늘도 지루한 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차트킹이 소개한 종목을 집중을 해보시는 것이 좋은데요. 제가 바로 어제 올려드린 블루엠텍이라는 종목, 오늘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블루엠텍 이 영상에서 제가 어떻게 대응하라고 말씀드렸고 실제 어디서 매수를 했으면 수익을 낼 수 있었는지 빠르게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러한 저점까지 내려오지 않고 그 위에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그 얘기는 바닥을 높여줬다는 의미인데요. 주가가 바로 상승을 할 때 이런 흐름이 많이 나옵니다. 이 자리에서도 현재 이 바닥을 만들고 현재는 이렇게 녹색선인 육십일 선을 돌파를 앞두고 있는데요. 육십일 선 돌파가 되고 나서 그 구간에서 안착이 일어난다면 바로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니만큼 현재 미세한 움직임이지만 이런 녹색선인 육십일 선을 계속 돌파를 시도했고 오늘 그 위로 올라왔죠. 자, 분봉으로 본다면 좀 더 세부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주가가 하락을 하고 나서 바닥을 만들고 나서 그 위로 올라왔고요. 이제는 이러한 저점 라인이 지지가 되는 흐름이 나오면 바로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초입 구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블루엠텍 제가 어제 이 자리에서 소개를 해드렸죠. 그리고 바로 오늘 이렇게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전일 바닥을 잡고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 시가부터 바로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래서 시가 갭상승 때 매수를 하지 않았다면 매수를 하기 어려울 수도 있었습니다. 만약 이러한 상승 구간을 놓쳤다면 그 다음 조정 구간에서 한번 다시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전제는 일봉상에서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전제가 있을 때만 가능한 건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더 위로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추가적으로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 상승했다고 안 볼 것이 아니라 다시금 눌림 조정 구간에서 저점에 내려왔을 때 반드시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종목으로 볼 수 있겠고요. 이 종목 저희 텔레그램방에서도 내일 계속 공략을 하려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급등 직전에 정확한 타점에서 매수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타점방에 서둘러서 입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타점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신청이 가능하고요. 신청을 하시면 담당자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블루엠텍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위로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계속 앞으로 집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하나 마이크론입니다. 요즘 에이아이 서버 한 대에 들어가는 메모리 양이 예전보다 두세 배나 늘었습니다. 특히 HBM 메모리는 고성능 지피유의 핵심 부품이죠.
그 에이치비엠은 수십 개의 칩을 쌓고 미세하게 연결하는 기술이 필요한데요. 그러한 패키징과 테스트를 담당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자, 글로벌 HBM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사 년 백오억 달러에서 이십칠 년도에는 이백팔십사 달러로 매년 사십 퍼센트씩 성장할 예정입니다. 더 중요한 건 이 고성능 패키징 단가는 일반 메모리 패키징보다 두세 배나 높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capa로 생산을 해도 매출과 이익이 훨씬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죠. 이 기업은 매출 증대를 위해서 비메모리 분야를 확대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메모리와 비메모리 분야가 칠 대 삼 비율로 나눠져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까지 비메모리 분야를 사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박닌에 공장을 더 세웠는데요. 이로써 연간 삼억 개의 비메모리 칩 패키징 생산 능력을 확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경기가 흔들려도 실적을 방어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확보를 한 건데요. 글로벌 가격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베트남과 브라질에 생산 거점을 만들어 놨고요. 그곳에서 국내 대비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저렴한 인건비를 바탕으로 원가 경쟁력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브라질에도 공장을 세워서요. 남미 시장도 공략을 하고 있는데요. 이로써 연 삼백억에서 사백억 정도 추가적으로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매출은 일조 이천오백억 정도 됐는데요. 올해는 일조 사천삼백억 원으로 약 천팔백억 원 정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AI 패키징 양산이 좀 더 빨라진다면 일조 오천삼백억 원까지도 매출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는 곳도 있는데요. 해외로 생산기지를 옮기고 패키징 단가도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영업이익률도 팔 퍼센트대에서 십 퍼센트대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천억 원에서 최대 천육백팔십억 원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약 육십팔 퍼센트나 늘어나게 되는 거죠. 이러한 매출을 바탕으로 적정 주가를 계산을 해보면 현재 이피에스를 구백삼십 원으로 가정을 했을 때 약 만 육천칠백 원대로 적정 주가를 계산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좀 더 성장이 가시화되면은 만 팔천육백 원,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 매출을 기준으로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보면 이만 이천백 원까지도 열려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주가가 만 이천오백칠십 원인데요. 만약 이만 이천 원대로 올라간다면 거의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하게 되는 거죠. 실제 예상 매출을 바탕으로 계산을 한 거기 때문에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현재 동종업계 퍼가 열여섯 배에서 스물한 배까지도 계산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열여섯 배나 스무 배 비슷한 퍼로 계산을 해본다면 이러한 가격대가 나오는 거죠. 따라서 현재 주가는 굉장히 저평가됐다고 볼 수 있겠고요. 차트도 앞으로 상승을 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는 상승 임박 시점이 오지 않으면 그 기업이 아무리 좋아도 소개를 해드리지 않죠. 자, 지금부터 차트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지금까지 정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제가 드리는 급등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마이크론의 주봉입니다. 이 종목 이천이십 년도에 강력한 상승 흐름이 한번 나왔고요. 조정 이후에 추가적으로 강력한 상승이 또 한번 나와서 이렇게 상승한 만큼 상승하는 파동 흐름이 나왔다가 고점에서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강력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 종목은 한번 상승을 하면 상당 기간 오래 상승을 해줬는데요. 거의 상승 기간이 이 년 가까이 되고요. 여기도 거의 일 년 가까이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상승폭이 바닥 대비 대략 육백 퍼센트, 여기서도 바닥 대비 대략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 흐름이 나와주었는데요. 저는 현재 지금이 이러한 상승을 하는 그런 초입 단계로 보고 있고요. 한번 방향을 정하면 그 방향으로 계속적으로 올라갈 종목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의 재무 차트인데요. 영업이익이 이러한 고점에서의 영업이익보다 앞으로 훨씬 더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이런 늘어날 영업이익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종목 일봉 차트의 흐름을 분석을 해보면요. 이렇게 과거에 상승했다가 이 추세의 하단을 깨고 내려왔는데 바로 추가적으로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이러한 저점 구간을 계속 지지를 해주고 높여주면서 이번에 정배열 초기 구간을 만들고 상승 이후에 지지를 하고 다시금 상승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온 상황입니다. 지금 바로 이러한 고점을 돌파하면서 강력한 상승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초입 구간으로 볼 수 있겠고요. 바로 올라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한 번 정도 접었다가 물량 소화를 하고 그 다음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 상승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량 거래 대금이 들어왔고요. 앞전에도 이런 매집성 거래량이 들어온 상황이죠. 자, 이 종목 목표가가 이만 이천 원 부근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구간은 이렇게 과거에 지지를 해줬던 그런 가격대 라인입니다. 그래서 거기까지만 올라간다 하더라도 지금 대비 몇 프로입니까? 약 팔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이 발생이 되는 거고요. 지금 이러한 고점을 넘어서 조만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내일부터 이 종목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 급등 전에 하루나 이틀 전에 정확한 타점에서 매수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시간 버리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는 타점방 지금 들어와 보시기 바랍니다. 타점방은 소수 정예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한번 들어오시면 평생 제가 타점을 잡아드립니다. 자, 들어오는 방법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